천팔백칠십칠 년 페루의 수도 리마 근처에서 건설 작업이 한창 진행 중이었습니다. 그러나 예상치 못한 발견이 작업을 중단시켰습니다. 천년 이상 땅속에 묻혀있던 미라가 모습을 드러낸 것입니다. 하지만 이 미라는 단순한 고대 유물이 아니었습니다. 현대의 과학자들이 이 미라를 분석한 결과 이 미라는 당시 페루 귀족 여성의 것이었습니다. 놀라운 것은 그녀의 뇌가 거의 완벽하게 보존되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. 심지어 혈관 속에는 미세한 금가루가 남아 있었습니다. 과연 고대 페루인들은 어떻게 이런 방식으로 시신을 보존할 수 있었을까요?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그녀의 몸이 현대 기술로도 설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보존되었다는 점입니다. 피부와 장기는 마치 방금 숨이 멎은 것처럼 보였고, 신비한 의식이 그녀의 장례에 사용된 것인지에 대한 의문을 자아냈습니다. 고대 문명이 남긴 또 다른 비밀.